헬기 떴다. 씨발 집 들어가서 짱 박혀 있자. 그냥 가만히 있자. 이럴 때가 아니야. 그건 뭐야? 헬기가 구해주러 온 게 아니고 매길라고. 좆대 봐라 이거죠. 야씨 재밌나봐 게임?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. 와, 뭐 쇼핑도 하고 재밌나봐? 오케이. 응? 좀비 불러줄 테니까 끝까지 재밌나 보라고. 아, 너무 재밌어 한다. 요런 느낌. 우리 집 지켜야 돼. 집으로 가야 된다 이거. 집으로 가야 돼. 야, 저기 뚫렸다. 왜 안 맞아? 우리 집 씨발! 이 개새끼들아! 와! 와! 잠깐만. 생각을 하자. 생각을 하자. 생각을 하자. 개새끼야. 생각을 나무 개새끼야. 아, 내 기름.
이게 헬기가 쏘아 올린 소음인가? 이래서 공군 기지 근처에서는 못 산다니까?
잠깐만. 헬기가 쏘아 올린 게 아니고 네 대갈통을 쏘고 싶다 이 새끼야.
그래도 이 정도로 열심히 했는데 벌칙 한번 봐주죠? 안 된다고요? 그럼 아멘.
씨발놈아. 씨발 새끼 개새끼야.
총알 몇 발 남았어? 47발? 최대한 권총. 어이 개새끼! 배고픔! 배고픔! 배고픔 마이너스 20! 이런. 아! 아! 안 물렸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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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올라가면 컨테이너가 존나 많이 나오는데.
형 푸좀은 죽는 게 엔딩이잖아. 이 정도 했으면 그 헬기는 이제 엔딩 볼 때가 됐다는 제작자의 배려가 아닐까?
말을 되게 선을 안 넘으면서 얄밉게 하는 스타일이시네. 선은 안 넘어. 뭐라 하진 못하겠어. 근데 말을 존나. 우선 저기 가자. 내 판단력이 흐려지면 안 돼. 저런 얄미운 돈에 때문에 내 판단력을 흐트릴 수 없다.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아. 근데 지금 그냥 못 갈 것 같고. 오케이. 야, 이거 가져가고 싶다. 너무 너무 방심이니 이거 가져가는 거? 핀볼 기계 이거 집에 하나 있으면은 멋있을 것 같은데. 저 나중에 내 미래의 베이스 제2의 기지에 있으면은 멋있을 것 같아요. 냉장고 다 멈춰가지고 다 썩었네. 식료품점? 여기 왼쪽이요? 집이 없다고? 그러니까 집 만들면, 아, 누가 뭐래요? 집 만들면요. 아니 집이 나중에 생길 거니까 얘기하는 거지. 씨발 집 없다고 놀리네. 두고 봅시다. 제2의 기지 무조건 생긴다. 어디야 여기?
여기 왼쪽? 잠잔 곳 왼쪽은 아닌데.
아니 그렇게 놀다고 죽을 뻔했는데 또 그렇게 욕심내네. 또 낙엽 얘기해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